오! 야! 삼천만! 야, 미쳤어! <laughs> 야, 삼천만! <laughs> 야, 뭐야? 세일러 선원 아니야? 선원? 선원 아니야? 그것도 픽돌로 뽑았네? 비도 안 내리는데? 야, 이게 선원이구나. 배 타고 있는 거. 우와, 우와. 아, 삼백만이구나. 삼천만이 아니고. 아닌데? 아, 선원은 삼백만인데 픽돌로 뽑았으니까 삼천만이구나. 이걸, 이걸 뽑는다고? <laughs> 이, 이걸, 이걸 진짜로 뽑는다고, 이거를? 내 건데. <laughs> 야, 씨, 저걸 진짜 뽑아버리네. 야, 그럼 저거를 내가 삼백만으로 취급해야 되냐, 삼천만으로 취급해야 되냐? 삼천만으로 취급해야지. 픽돌로 뽑은 거니까. 아, 삼천만이니까 삼천만 로벅스가 아니고, <laughs> 삼천 로벅스가 아니고 천만 이상 뽑으면 천 로벅스니까 이제 저분한테 천 로벅스를 드릴 겁니다. 저 근데 닉네임이 뭐야? 준케이 칠십칠. 야, 근데 선원 이쁘긴 하다. 왜 자꾸 그렇게 뽑고 싶어 했는지 알겠네. 야, 선원 뽑으니까 바로 비 내려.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천만을 뽑은 거는. <laughs> 백만 안 나오니까 천만을 뽑아버리니. 그니까 <laughs> 말이 돼? 백만 이벤트는 끝내고 천만 이벤트는 한 번 더 진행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아니다, 천만을 뽑았으니까 이제 일억, 일억으로 가자. 일억으로. <laughs> 일억으로 가자. 일억 뽑으면 만 로벅스? 만 로벅스는 제가 빈털터리가 될 것 같고요. 어, 이천, 이천 로벅스로 합의를 봅시다. <laughs> 응, 천만 뽑으면 그만이야. <laughs> 애초에 천 로벅스도 그렇게 싼 게 아니에요. 천 로벅스도 되게 비싸요. <laughs> 절대 좋은 거 안 나온다 라고 저주를 퍼부어도 이미 뽑아버린 거 어떡해. <laughs> 그렇게 저주를 퍼부어도 이미 뽑아버린 걸 어떡해. 어? 잠깐만, 스텔라다. 일단은 행운 물약 하나 마시고, 내가 이거를 한 자리에서 존버를 타는 게 나을까, 싸돌아다니는 게 나을까? 아, 스텔라도 확률로 나와? 무조건 나오는 게 또 아니구나. 어제 두 번째 스타폴에서 스텔라 스타가 안 나오긴 했지. 어, 잠깐만, 파란별? 파란별 뭐였지? 나 파란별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. 화면이 깨진다. 아, 노틸러스? 아, 바운디드! 야, 나 드디어 바운디드 먹었어. <laughs> 드디어 바운디드 먹었어. 이십만. 남들 다 바운디드 있는데 나만 없어가지고 슬펐단 말이야. 이걸 먹었네. 아, 스텔라 스타를 먹어야 된다니까. 아, 그래도 바운디드는 좋아. 동굴에 떴다고? 동굴에도 포션이 나와? 스텔라한테 가는 길? 가는 길 거기서 포션이 나와? 거기서 포션이 나올 줄은 몰랐네. 내가 저 포션을 사라지기 전에 먹을 수 있을까? 아! 떨어졌어. 그 빨리 안 먹으면 사라져요. 내 너무 늦게 갔다. 빨리 먹어야 돼. 내가 너무 늦게 갔어. 저기서 포션이 나올 줄은 몰랐지. <laughs> 아, 스텔라 스타를 두 번이나 날려버리게 됐네요. 결국 스타폴이 끝났어요. 아쉽구만. 어, 잠깐만. 어? 야, 이거 이색이야? 초록색 파란색 별인데? 이 이색 아니야 이거? 무지개다.
야, 무지개다. 무지개다. 드디어 이색을 뽑았어. 이색 써보지도 못하고. 어? 이게 무슨 소리야? 야, 이색 건틀렛에 마그네틱이랑 시... 아... 몰랐어. <laughs> 나 위에만 있는 줄 알았어. 마그네틱이랑 시데리움? 지금 내가 저걸 몇 개를 날렸는데. 아, 다시 뽑아야 되네. 그래도 마그네틱이랑 시데리움은 금방금방 나오니까 다시 뽑아야지 뭐. 야, 그래도 이색 뽑았다. <laughs>